짜잔! <laughs> 안녕하세요, 쏘마입니다. 오늘 5월 11일 토요일입니다. 날씨 약간 흐린 것 같죠? 지금 8도예요. 이따가 낮에 17도까지 올라간대요. 그래서 복장이 지금 한 겹 입었습니다. 와우. 근데 오늘 조금 이상해요. 내가 너무 오랜만에 라이딩인가? 아닌데? 오늘 무슨 동부 그란폰도 있는지 자전거 도로에 자덕들이 엄청 많아요. 날이 따뜻해져서 그런가? 근데 죄다 동부 쪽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지금 한강 쪽으로 타고 있는 사람이 저밖에 없어요. <laughs> 고프로가 맛이 갔습니다. 아씨, 분명히 포맷을 하고 왔는데 SD카드에 저장 용량이 없대요. 그래서 핸드폰을 켰어요. <laughs> 순간 찍지 말까 생각하다가 그래도 이제 정말 간간히 올리는 유튜브인데 올릴 때마다 구독자분들이 기다렸다고, 왜 이제 오냐고, 정말 감사하게도 많이들 찾아주셔서 이렇게 짧게나마 영상을 편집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코스는 가볍게 한강 옷걸이 코스 돌 예정이고요. 멤버는 언제나 그렇듯 저 혼자입니다. <laughs> 사실 탈 때마다 영상을 안 찍어서 그렇지 요즘에 거의 대부분 솔라 하고 있어요. 왜냐면 이제 일반 직장인이 아니고 자영업자이기 때문에 시간 날 때가 되게 띄엄띄엄해요. 그래서 그냥 운동하고 싶은 날에 그냥 호다닥 달리고 오기? 우와. 그리고 한강에 자전거 타시는 분들, 러닝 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날이 풀려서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지금 이제 곧 얼마 안 남을 동마 마라톤 때문에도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빨리 몸을 올려야 되는 이유가 있긴 합니다. 바로 제가 올해 키스이 그란폰도를 신청했습니다. <laughs> <laughs> 이제 자영업자다 보니까 주말에 수업이 많아요. 다른 사람들은 다 주말에 자전거를 타는데 저는 이제 어쩔 수 없이 평일에 자전거를 타고 주말에는 수업을 하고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근데 올해는 PCA 그란폰도를 나가보고 싶어서 수업을 뺐습니다. <laughs> 뭐 다른 날 열심히 벌면 되죠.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지금 제 몸뚱아리가 중요해요. 지금 작년에 창업한다고 자전거를 정말 많이 안 타서 지금 몸이 쓰레기예요, 쓰레기. 아, PCA 그란폰도까지 남은 날짜는 98일. 그때까지 몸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한번. 오늘은 좀 샤방하게 타려고 나왔어요. 새로운 자전거 테스트 라이딩이기 때문이죠. <laughs> 와, 엄청 경쾌해요. 가벼워져서인가? 아니면 분명히 지금쯤이면 제가 좀 중량화해서 좀 힘들어야 되는데 일단 쭉쭉 잘 나가는 느낌이에요. <laughs> 기변빨인가? <laughs> 오늘 아주 짧게 한강 옷걸이 코스 탔습니다. 한 30km 정도 나와요. 근데 <laughs> 지금 너무 더워요. <laughs> 지금 벌써 한 15도까지 올라간 것 같아요. 날이 따뜻해져서 그런지 자석들이 엄청 많습니다. 일교차가 조금 크긴 한데 뭐 바람막이 정도만 잘 챙기면은 이제 기모는 집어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라이딩 시작 안 했어. <laughs> 그러면은 오늘의 라이딩 끝!